우. <laughs> 우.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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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와. 진짜 예쁘긴 예쁘다.
박스가?
어?
<laughs>
<laughs> 자기가. <laughs>
진짜 어색했다.
응, 그랬어?
자기가.
<laughs>
근데 이거 사인도 안 했어.
응. 무슨 사인? 아, 그냥 놓고 갔어?
이거 뭐 받고. 아니, 그냥 벨을 눌러서 봤더니 UPS 아저씨길래 열어줬더니 이걸 나한테 주고 그래서 난 <laughs> 사인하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냥 내가 받는 걸 확인하고 싶었다고 하고 갔어.
어. 응. 그냥 갔어?
아이폰15 핑크 128기가? <laughs> 그런 것도 말해야 돼. 테일러가 집에 없을 때 소포가 왔는데 전 뜯지 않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laughs> 왜 기다렸을까요? <laughs> 혼자 뜯으면 약 올릴 수 없기 때문이죠. <laughs> 테일러 셀폰은 언제 오나요?
오. <laughs>
만들어져 있나요?
같은 날 오더했는데. <laughs>
11월 21일?
21일에 온대. 와.
진짜 예뻐.
아,
왜?
어?
에?
느낌. 뜯어, 뜯어.
우와.
어때? 달라?
여기가 진짜 예쁘고 이런 데가 조금 더
응. 응. 좀 얇아진 것 같아, 더, 진짜.
굴곡진 느낌?
응. 예쁘네.
이런 간식 있지 않나? 이런 옅은 핑크색. 그건가? 그거?
뭐.
마이쮸?
<laughs> 와, 색깔이 근데 진짜 오묘하다.
<laughs> 마이쮸 딸기 맛. 응. 진짜 예쁜.
오.
진짜 세련된 핑크.
음, 음. 아, 근데 일반 사길 잘했다.
응.
엄청 커 보여. 자기가 잡으니까.
응, 응. 큰 거 사면은 쟤 데리고 다니면서 너무 힘들었을 거야.
어. 켜봐.
오, 이 선도 이렇게 됐네?
이거는 C2C.
선도 약간 천 같은.
그러네. 안 끊어지게.
다시 이게 키라고? 어떻게 켜? 같이 눌러?
아니, 그냥 전원만 누르면 되지 않아?
꾹 눌러야 되나?
안 켜져?
아,
우.
뭐 저는 오더를 했으니까 셀 폰이 온 거고 그렇게 큰 감회는 없는데 <laughs> 아직 셀 폰이 제작도 안 된 테일러한테는 되게 부러운 일이겠죠. <laughs>
내 것도 오고 있을 거야.
ship을 안 했는데
어디선가 오고 있을 거야.
재료가.
<laughs> 와, 진짜 베젤도 얇아졌다. 내 거 어디? 아, 내가 찍고 있구나. <laughs> 근데 계속 내 핸드폰 찾고 있었어. 자기 거 어디 있어? 여기 비교해봐봐.
응?
아, 이게 이렇게 migration이 되더라.
오.
처음부터 셋업해도 되고.
뭔가? 이게 케이스를 끼워놔서 그런가? 뭔가
무게?
이게 더 가벼운 느낌?
자기는 11 썼었으니까 훨씬 가볍겠지.
이게 달린 게 많기는 하지만 더 가볍고 얇고 그런 느낌.
이야, 리온이도 와서 봐, 좀 이따. 야, 색깔 진짜 예쁘다. 축하해.
고마워.
좋겠네.
어.
내 것도 올 거야.
어.
나도 샀어.
어. 11월에. <laughs> 지금은 10월. <laughs> 한 달 사고 한 3일 지나.
내가 견딜 수 있을까?
테일러는 케이스도 사놔서 새 케이스가 먼저 왔어요. 견딜 수 있을까요? 그는 과연?
리온, 봐봐. 리온이 예쁘게 찍어주려고 엄마 아빠가 셀 폰 샀지.
핑계가 좋다.
<laughs> 리온이 때문에 산 거지. 이거 봐봐. 아, 예쁘다, 그치?
그럼 내가 해도 돼? 안 돼.
리온이 해. 그건 리온이 해도 돼.
안 돼.
<laughs>
아빠 거 오면 해. 아빠 건 더 크고 더 좋아. 리온 찍는 김에 우리 개인기 자랑할까?
그래 보자.
리온 잼, 잼, 잼. 잼, 잼.
아이, 잘하네.
아이, 잘하네. 리온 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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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리. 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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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리.
아이, 잘하네. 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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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리.
도리 도리 도리. 하이파이브? 리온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해봐. 아빠 하이파이브.
예.
잘했어.
리온 강아지는 망망.
잘했어.
강아지는?
해봐. 멍멍.
강아지는 어떻게 하지?
멍멍.
망망.
강아지는 멍멍.
리온. 리온.
강아지는
강아지는 멍멍.
망망. 맞아, 저기 있잖아.
멍멍.
강아지는 망망.
멍멍.
안 해.
싫어? 안 해? 도리도리.
안 해.
도리도리 도리도리 멍멍. 도리도리 멍멍. 됐어, 하지마.
도리도리까지만 올리면 되지 뭐.
<laughs>
멍멍은 언젠가 네가 또 하겠지.
그래.